보수와 진보가 다르다고요? 지역 갈등이 문제라고요? 스튜핏! 여러분, 이거 다 뻥인 거 아시죠? 문제는 강남입니다. 본격 대국민 감별방송 강남의 소리 시작합니다. 오늘은 좀, 아우, 저 약간 떨려요. 센 언니들.
센, 센 언니들. 아, 센 언니들.
<laughs> 특히 최근에 이렇게 선 넘지 마 하고 선언을 한 그 언니들을 중심으로 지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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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누님들이네요, 저한테는. 아, 누님들.
저, 아니, 뭐, 예, 평소엔 괜찮은데 어쨌든 붙으면 무서운, 무서운 분, 무서운 언, <laughs> 어, 좀 말을 더듬네.
무서운 누님들.
무서운 언니들 시작하겠습니다. 요즘 이분이 이렇게 센지 몰랐습니다. 그 진격의 추미애 장관인데요. 검찰이나 법무부 뭐 관련 내용들은 이렇게 간단하게 넘어갈 문제가 아니어서 그거는 다음 편에 다시 하도록 하고요. 최근에 이런 해프닝이 있었는데 대검 간부가 그 상가집에서 추태를 벌였다 해가지고 법무부가 기자, 이거 기자들한테 보낸 문자인데 여기에서 엉뚱하게 장삼이사라는 말이 실시간 검색어로 뜬 거예요. 저는 처음에는 어, 장삼이사란 말이 어려운 말이니까 사자성어니까 떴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알고 봤더니 이게 저희가 미처 몰랐던 강남의 소리와 관련된 울분을 자극을 했더라고요.
어떻게 또 염장을 질렀나요? 국민들 염장을.
제 지인의 그 페이스북이에요. 근데 아우, 제 지인이 되게 촉이 좋아요. 장삼이사가 어때서? 왜? 뭐? 이건 몰랐네. 추미애가 검사들이 선민으로 인식하고 있을 줄은.
추미애 장관님 덕분에 수많은 국민들이 의문의 일패를 한 셈입니다.
<laughs> 그러니까요. 검사와 장삼이사.
추미애 법무부 장관께서는 그 어렵다는 사법시험의 관문을 통과한 본인과 검사들은 이제 하나의 묶음이고 그 사법시험을 통과하지 못한 국민들은 장삼이사인 거죠.
음. 장삼이사. <laughs> 음.
그러니까 집주인님도 저도 장삼이사 되겠습니다.
심상정 대표신데요. 예. 단가를 올려버리셨어요.
나,
기탁금을 원래 오백만 원에서 일곱 배로 뛰었다라는 거예요. 녹화일 이십일 일인데요. 심상정 대표가 기자회견을 해가지고 이런 논란에 대해서 비례대표 장사 아니다라고, 이건 오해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아, 이거는 장사보다도 일종의 비즈니스죠.
네.
오백만 원 당겨오는 건 장사지만은요, 삼천오백만 원 정도 당겨오는 것부터 그다음부터 이제 비즈니스가 되는 거야.
음. 음. 사업인 거죠.
비즈니스죠, 비즈니스.
음. 결국은 그때 사 플러스 원하고 패스트트랙하고 막 몸싸움하고 해가지고 막 갈 때도 조금 심상정 대표를 둘러싼 잡음이 있었어요. 석패율제.
음.
석패율제 때문에 그것이 어떤 다선 의원을, 수도권의 다선 의원을 위한 제도이고, 그 정의당에서 이 제도의 혜택을 받을 사람은 사실상 다선 의원이 심상정 의원밖에 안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좀 문제가 됐었는데 이 선거법 개정 이후로 계속 좀 잡음이 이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말씀하시는 게 센 언니들 얘기 아닙니까?
음.
사실은 방점은 언니가 아니라 센에 있습니다.
음.
보통 센 사람들께서 그런 말씀을 자주 하십니다.
음.
진보적이라 살아남는 게 아니다. 살아남기 때문에 진보적인 거다.
음.
적자 생존의 진보라고 평가할 수가 있겠습니다. 심상정 대표가 왜 철의 여인이겠습니까? 뚝심이 강하기 때문에 철의 여인인 것입니다.
뭐 뚝심 에피소드 같은 거 있으면 하나만 좀.
아, 그건 제가 나, 나중에 말씀드리겠습니다. <laughs> 선거 끝나고 <laughs> 선거 끝 <laughs>
<laughs> 아니 왜, 아니 왜 지난, 지난호부터 제가 느끼는 건데 심상정 대표 얘기만 나오면은 너무 작아지세요. 이렇게 좀. <laughs>
왜냐하면은 상대는 철의 여인 아닙니까? 철.
선거법 개정 이후에 정의당 행보를 보면은 과연 정의당이 예상했던 대로 그 원내 교섭단체를 이번에 드디어 진보정당이 할 수 있을지 그게 조금 어떻게 될지 되게 궁금해요.
저, 정의당의 운명은 심상정 대표의 결정이나 리더십이 아니라 실제로는 더불어민주당 이해찬 대표의 심정에 담겨 있죠.
예.
이해찬 대표가 이른바 가칭 비례민주당을 창당하면은 정의당이 쪽박을 쓰는 거고,
음. 근데 그렇게 되면은 선거법 개정 전하고 바뀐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명수가 어, 민주당이 그런 식으로 단일화를 해주고 후보 간에 서로 이런 거 제휴를 해주면은 한 열 명 정도 당선되는 거에서 이번에 만약 양보를 해주면 그게 스무 명으로 늘어날 것이다. 약간 이런 식의 계산이 나오지만 아니 처지는 그대로인 거 아니에요.
대기업이 왜 대기업이 됐겠습니까? 중소기업을 잘 후려쳐서 대기업이 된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거대 정당이 왜 거대 정당이 됐겠습니까? 군소정당을 잘 후려쳐서 거대 정당이 된 것입니다.
일 차 벤더가 될지 부품사가 될지 관계사가 될지 제휴사가 될지 이것도 이번 총선의 포인트고 그 가운데 심상정 대표의 이 전략들이 숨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 총선에 출마하시는 분은 아닌데 그래도 여권의 중진 의원 출신의 지금 장관이신데 또 구설수에 올랐어요. 국토부 장관으로 있으면서 부동산 정책을 계속 조율을 하다 보니까는 지역구였던 일산 쪽에서 상당히 비판이 많이 있긴 했었잖아요. 뭐 김현미 장관 집 팔고 전북 어디던가 갔다고 진위 확인하고 주민들이 많이 그러셨잖아요.
집값이 많이 떨어졌죠?
근데 일산 티비라는 유튜브 방송에서 따라다니니까는 어, 동네문이 나빠졌네.
어.
그게 설화가 됐죠.
한마디로 빈정이 상하신 거네요.
근데 약간 그 상황이 좀 되게 어수선하고 음.
음.
그런 상황에서 그 싱크가 좀 이렇게 탁 따인 느낌은 있었어요.
아, 제가 좀 독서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일산이 어떤 동네입니까?
음.
김현미 국토교통부 장관을 삼선 국회의원으로 만들어준 동네입니다. 그리고 그 삼선 국회의원의 경력을 발판으로 삼아서 김현미 국토교통부 장관이 나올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런 동네를 향해서 물이 나빠졌다. 왜 물이 나빠졌겠어요? 김현미 장관께서 자기가 먹던 우물에 침 뱉었으니까 당연히 수준이 나빠진 거죠.
일산과 김현미 하면은 사실 생각나는 거는 그 지티엑스 삼성역까지 쫙 오는 거예요. 강남으로 그대로 직통으로 오는 거. 그게 생각이 나가지고 우물에 침 뱉었는지 이게 타지인들은 모르고 있었거든요.
아, 그거는, 그거는 우물에 침 뱉는 정도가 아니라 그거는 아예 우물을 메웠다고 보는 게, 만약에 일산과 강남구 삼성역을 직통으로 있는 지하 지티엑스가 생겼다 하면은 일산 사람들이 강남으로 오는 경우는 많을 겁니다.
음. 지티엑스. 응, 응, 응.
그 반대로 강남 사람들이 일산에 갈 경우는 거의 없을 겁니다.
아.
그런 교통망을 구축하겠다는 소리는 일산 상권, 죄송합니다, 이런 표현, 일산 상권에 빅 엿을 날리는 그러한 공사입니다.
아. 저희가 강남의 소리여서 이렇게 늘 강남의 관점으로 보다 보니까는 진행자의 실수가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릴게요.
<laughs>
아니, 강남 분들이 <laughs> 일산에 교통이 나빠서 안 가는 게 아니에요.
그러네요. 음. 음.
강남과 비교해 일산이 덜 편리하니까 안 가시는 거지.
음.
그런 교통망을 구축한 거를 일산 지역구 의원이 자랑한다면 그건 뭘 잘 모르기 때문에 자랑한 겁니다.
아. 아. 이거는 꼭 보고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요. 왜냐면은 저희는 선명성, 정파성 이런 거를 추구하지 않습니다.
선명성. 네.
<laughs> 그래서 이 선거 국면에서 진보 진영 분들이 많이 했기 때문에 이럴 때는 꼭 나경원 의원 한 번씩 소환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렇, 왜냐하면 저희는 기계적 중립을 지향합니다.
음, 음. 아, 저희는 기계적 중립을 확실히 지키기 때문에 어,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나경원 의원의 엄마 찬스 의혹이 검찰에 고발됐고요.
엄마 찬스, 마더 찬스,
그죠? 네, 근데 이제 나경원 의원은 부인하고 있고요. 왜 이거는 수사하지 않느냐라는 그런 비판의 목소리도 계속 제기되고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면서,
장삼이사, 삼천오백만 원, 동네물.
네, 네. 아니, 너무 평범한 단어잖아요. 너무 <laughs> 평범한 단어.
여기에서 가장 현실감을 주는 게 심상정 대표의 경우입니다. 딱, 딱 현금으로 딱 잡잖아요.
음, 그러니까
삼천오백만 원.
고의성이 그나마 보이는 거, 미필적 고의라도 보이는 게 심상정 대표 정도시고, 나머지는 그냥 일상적으로 쓰는 말인데 그 쓰는 말에서 우리가 마음의 상처를 받고 있다는 거죠, 이 서민들이. 그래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번 선거는 진보와 보수 또는 지역 갈등 다 아니고요. 엘리트, 엘리트의 기득권, 그거를 세습하려는 움직임, 그리고 구별 지으려는 움직임에 대한 나머지 사람들의 그 권리 찾기.
아.
오늘은 여기까지. 어, 우리 이거 구독과 좋아요 늘면 저 인강남 할 수 있는 거 맞죠?
인 강남할 때까지 가자!
구독과 좋아요가 저희의 인강남을 도와줍니다.
맞습니다.